오늘은 강서구 마곡역 근처에 있는 <clears throat> 바디프로짐이라는 센터에 왔습니다. 일단 바디프로짐은 보시는 것처럼 인테리어가 아주 화사합니다. 또 얼마 전에 확장을 해가지고 PT룸 공간이 새로 생겼어요. 다 가보도록 할게요.
제가 근데 또 지금 또 수업이거든요.
네. 수업하시는 거 살짝 찍으면 안 될까요?
아, 그래.
여기.
첫 수업이셔서 회원님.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아, 그래?
멀리서 찍을게요, 멀리서. 네네.
그러면은 지금 한 3분 정도 시간 있거든요.
네네.
잠시만요.
네네네.
이거 제가 아, 잘못 눌렀어. 내가. 잘못 눌렀어. 2시간 아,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이거 안녕하세요. 이거 출석 체크. 확인 이렇게 하면 돼요. 네. 옷 갈아입고 운동복 갖고 왔어요? 아, 입고 왔어요? 그렇다길래. 그러면 뉴트럴 그냥 중립 가장 좋은 거예요. 이제 이 상태에서 호흡 연습할 건데 갈비뼈가 보이잖아요. 문 열고 뒤꿈치 꽉 힘 up! 여기 힘으로 하나, 다시 둘, 잡고 쭉 다시 뒤꿈치 다시 호흡 잡아요. 지금 하는 거 소용없어요. 다시 시작.
워낙 핫하시니까 살짝 출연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아, 아, 그래. 아, 그래요? 아,
예, 그래서 아니 요새 여기 확장도 하시고 손님이 많아졌나 봐요, 고객님분들이.
네. 네네네. 많아졌어요.
아, 이유가 뭔가요?
근데 이제 저희가 상권 자체가 마곡역에 있다 보니까 이제 일단은 여성 회원님들이 좀 굉장히 많으시고 또 그리고 이제 주변에 PT샵이 많아요.
네네. 네. 네.
근데 이제 처음에 들어올 때 그 부분이 좀 걱정은 됐어요. 왜냐면 건물 하나당 샵이 하나씩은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저희가 처음에 들어올 때는 처음에 이제 제가 마인드가 어떡하지란 보다 아, 어차피 내가 잘할 거기 때문에 그 모든 상권이 좋고 그만큼 수요가 많기 때문에 그 수요를 우리 쪽으로 더 끌어올 수 있다고 생각했고 자신감이 있었어요.
네.
그래서 넓게 해서 오픈을 한 거고 또 이제 회원이 계속 많아지다 보니까 확장까지 가게 된 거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우선은 저희가 이제 수업할 때 이런 퀄리티 부분을 되게 신경을 많이 쓰고, 또 이제 뭐라고 해야 되지? 이제 PT나 이런 개인 운동을 하실 때 아무래도 수업을 할 때 좁은 PT샵에서 하다 보면은 장소가 한정적이고 기구가 한정적이기 때문에 운동도 한정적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좀 그런 분들이 퀄리티 높은 걸 원하시는 분들 또 많이 찾아오세요.
네. 그래서 시설 퀄리티 좋고 트레이너 선생님들 실력 좋으신 건 아는데 이제 많은 사업자분들이 궁금해하는 게 홍보를 어떻게, 그걸 어떻게 알렸냐, 어떤 채널에서 어떻게 알렸느냐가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응, 응. 네네. 근데 사실 저희가 홍보적인 부분에서 조금 뭐 투자를 많이 한 건 아니에요.
네. 네.
근데 이제 일단은 기존 회원님들 관리를 잘 하고 또 이제 선생님들 실력이 좋으니까 일단 소문이 좀 잘 나게, 네.
아, 입소문. 네.
그래서 소개도 일단 많아요.
네네네.
그리고 일단 저희가 이제 후기나 이런 관리를 좀 열심히 하고 있어요. 네이버 블로그나 그리고 네이버 후기 같은 것도.
네.
근데 이제 그런 실 블로그나 후기를 보고 많이 찾아오시는데 그걸 자연스럽게 많이 하다 보니까 네이버 상단에 노출이 되어 있어서 이제 일반인 분들이 많이 보고 찾아오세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저희는 하루에 상담이 1개에서 2개는 PT 문의가 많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헬스권 같은 경우에도 깨끗하고 지상이고 환기 잘 되고 쾌적하고 이런 부분 때문에 다른 지하 헬스장이나 조금 어두컴컴한 헬스장에서 많이 찾아오세요. 그래서 저희가 어쨌든 컨셉을 좀 잘 잡은 것도 있지만 그 컨셉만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거에 맞는 밝은 분위기, 친절한 서비스, 그리고 실력, 이게 받쳐지니까 다 갖춰지니까 찾아오시는 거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한 가지만 보는 게 아니라 다 잘하고 다 갖춰져야 고객들은 또 그걸 알아보고 오는 거고, 또 저희가 그거를 진심으로 회원 한 분 한 분 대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도 많이 좋아해 주시고 찾아오세요.
아까 잠깐 보니까 트레이너 선생님들도 약력이 대단하시던데 그런 것도 다 트레이너 선생님들도 일하고 싶은 환경을 조성해 주시는 걸로 보면 되겠네요.
네. 네, 맞아요. 제가 이제 좀 쌤들이 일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려고 노력하는 부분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홍보를 PT적인 부분을 계속 노력을 하려고 하는 부분이 많아요. 왜냐면 쌤들이 좀 편하게 일을 할 수 있게 돼야 쌤들의 수업 퀄리티도 올라가고 표정도 좋아지기 때문에 좀 그런 것도 신경 많이 쓰고 있어요.
그런 게 이제 서비스, 고객 서비스와 이어진다라고 생각하신다는 거죠.
네네네. 네.
대표님 이따가 트레이닝 하시는 거 조금만 촬영해 보겠습니다.
네네. 그래서 조금 이제 첫 수업이라서 아주 멀리서 손이 싫어하실 수도 있어서 제가 아직 어떤 분이신지 좀 그래가지고.
네. 네. 아, 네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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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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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횡설수설했네.
저를 왜 찍으십니까?
대표님 여기 홍보하고 있습니다.
아, 저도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네네. 이빛나 대표님 벌써 인터뷰 하셨습니다.
아, 네.
네. 1년 돼가지고 오픈한 지 어떻게 잘 되고 있는지 저희가 찾아왔어요.
네네. 네네. 아, 네네.
근데 너무 손님도 많고 회원님들도 많고 트레이너 강사님들도 너무 많이 계셔가지고 확장도 하신 것 같고, 예, 그래서 참 좋은 퀄리티와 좋은 서비스라고 이빛나 대표님이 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대표님 또 계속 잘 부탁드릴게요.
아, 알겠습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일단 바디프로짐이 회원님들이 너무 많으세요. 그래서 새로 헬스장을 창업하시는 분들은 바디프로짐? 마곡역 바디프로짐을 롤모델 삼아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특히 이런 베드타운에 있는 쪽은 분위기랑 어떤 서비스가 좀 더 헬창들보다는 일반 손님들한테 이제 잘 타겟팅이 되어 있는 것 같거든요.